안녕하세요. 보아스 농원입니다. 자, 오늘 보실 나무는 앞에 이 나무입니다. 자, 이 나무는 또 어떻게 생겼고 또 무슨 작업을 했는지 이렇게 한번 볼게요. 지금 여기가 저 앞이고요. 어, 이 나무 작업은 방금 끝냈습니다. 끈도 여기 하나를 새로 하나를 다시 묶어서 당겼고요. 기존에는 이 끈이었습니다. 이 끈보다 오히려 더 당겼죠. 자, 한번 돌아가 볼게요. 어, 이거 보여드리려고 잡초 매트를, 아, 잡초 매트가 아니고, 이거 저 부직포를 이렇게 좀 걷어냈습니다. 걷어냈고, 지금 피도 한번 이렇게 보시라고 제가 요렇게, 이 나이를 정확하게 제가 이제 모르겠는데, 십오 년 아니면은 십육 년 됐습니다. 자, 돌아가 볼게요. 자, 자세를 한번 딱 잡아보고, 지금 희생지 때문에 요 곡이 살짝 안 보일 수가 있는데요. 자, 여기서 시작하죠. 여기서 시작하는데 여기서 알을 딱 먹고 딱 떨어집니다. 한 곡, 한 곡, 요 두 곡, 또 위에서 세 곡, 그리고 쭉 내려옵니다. 쭉 내려와요. 여기서 다섯 곡, 여기서 여섯 곡이죠. 쭉 가서 여기서 일곱 곡. 자, 일곱 곡 만에 올라갔습니다. 아, 방금 무슨 일을 했냐면요. 지금 여기 보면 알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흘러내리는데, 여기가 보니까 거진 뭐 민자 같죠. 알을 먹어줘야 되는데 완전 민자 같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 끈을 다시, 다시 당겨서 더 잡아 맸는데, 기존에는 이거였죠. 이게 지금 헐렁헐렁 하잖아요. 그게 더 당겼으니까 이게 더 당겨져 올라갔겠죠. 자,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그래도 조금 멀어 보여요. 근데 이제 좀 더 당기면 안 될 것 같고 이래서, 어, 자, 이 지금 이 민자 같지만 이게 괜찮은 것이 나무가 살을 찌잖아요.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이렇게 또 안 들으신 분들도 계시고 또 새로 오신 분들도 있으니까 다시 말씀드릴게요.
자, 고기 나무가 이래 있습니다. 나무가 이렇게 있어요. 곡을 이렇게 먹었죠. 이렇게 먹었으면은 나무가 살이 찌면은 어느 쪽으로 찌냐 하면은 이렇게 있었잖아요. 이렇게 있으면은 안쪽으로가 더 찌게 느껴지는 거예요. 그게 이게 뭐냐 하면은 알이 이게 작고 이쪽이 알이 크잖아요. 그러니까 똑같아 이렇게 살이 찌는 것 해도 이렇게 안쪽이 더 찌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거든요. 자, 그러니까 여기 이 안쪽이 더 먼저 빨리 찌겠죠. 여기가 여기 알이 작으니까. 그 여기도 마찬가지고. 근데 여기도 제가 무슨 이거, 이것 때문에 말씀드리는 건데, 자, 여기 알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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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죠. 자, 이 안쪽으로가 빨리 찹니다. 빨리 살이 치면은 찌면은 이렇게 오면은 이 민자가 이 알이 찌, 살이 찌면은 이게 이제 아무 민자가 알이 된다는 거죠. 또 이쪽 안쪽 살이 찌고. 자, 여기 대충 수형이 보이십니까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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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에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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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죠. 여기서 올라가서 이렇게 하는데, 요 고추대도 처음 새로 박았습니다. 그리고 요 지금 요 더 당겨서 이렇게 붙들어 매놨는데, 어, 이 고추대를 박기 전에는 이까지 안 당겨졌어요. 한 이쯤에서 이렇게 올라갔는데, 아, 또 이렇게 보니까 너무 많이 당겨졌나 싶기도 하네요. 한 이쯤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맞, 맞는데, 아, 그래도 이건 그냥 이렇게 갈게요. 그냥 또 요런 나무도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앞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. 자, 여기에서 올라섰죠. 말을 올렸습니다. 올렸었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가면서 머리가 현재 이제 여기에요. 딱 갖다 붙이면 여기입니다. 원래 뭐 십 센티미터 자랐습니까? 자, 여기 답니다. 자, 내년에는 요 또 요게 눈이 상당히 좀 좋아지길 바랍니다. 자, 여기가 이 나무의 면인데 요쪽 지금 희생지 때문에 이렇게 안 보이시죠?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참 이 나무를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요, 어, 어떨 때는 이런 수형에 이렇게 참 꽃피게 되고, 또 시간이 조금 지나면은 또 다른 수형에 또 꽃피게 되고 이렇게 되더라고요. 자, 우리 저 여러분께서도, 여러분께서도 이렇게 나무 키우시는 분들은 수형을 좀 다양하게 좀 적용하셔서 폭넓게 참 새로운 수형이 얼마든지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좀 다양하게 적용해서 그렇게 키웠으면 싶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나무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또 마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남은 시간 편안하십시오.